눈보라가 휘몰아치는 어느 날 밤, 숲속에서 바바라의 외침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바바라는 숲속 눈더미에 쓰러져 있었고 그녀의 곁에는 오렌지색 양말 한 짝이 있었습니다. 같은 날 실종된 아네트의 왼발에도 오렌지색 양말이 신겨져 있었는데요. 왜 아네트의 양말이 바바라의 곁에 있었을까요? 경찰은 아네트의 배낭에서 바바라의 남편 제프의 명함을 발견했습니다. 설마 제프가 아내 바바라와 낯선 여자 아네트를 숨지게 한 것일까요? 누가 폭설이 내리는 밤에 연달아 범행을 저지르고 경찰은 또 어떻게 40년 만에 범인을 체포했을까요? 안녕하세요. 미스터리 수사국입니다. 오늘 이야기할 사건은 눈보라가 휘몰아치는 밤에 발생했습니다. 29살 바바라 오버얼저는 남편 제프 오버얼저와 함께 콜로라도주의 알마타운에 살고 있었습니다. 마을은 스키 리조트 브레켄리지에서 약 16마일 떨어져 있었습니다. 남편 제프는 설비 수리 회사를 운영하고 있었고 아내인 바바라는 부동산 회사에서 카운터 일을 해왔습니다. 1982년 1월 6일 바바라는 회사 총무로 승진되어 친구들과 축하 파티를 열기로 했습니다. 오후 6시 20분쯤 남편 제프에게 전화하여 귀가가 늦어질 것 같다고 알렸고 친구 차임과 댄에게 연락하여 술집에서 모이기로 했습니다. 어느덧 시간은 7시 30분이 됐고 바바라는 술집을 떠나 귀가하기로 하고 차임과 댄은 계속 술집에 남기로 했습니다. 7시 50분 바바라는 혼자 술집을 떠나 편의점을 향해 혼자 걸어갔습니다. 마을의 끝에는 고속도로가 있었고 편의점 옆에는 현지인들이 히치하이킹을 할 수 있는 주차장이 있었습니다. 1982년의 브레켄리치는 작은 마을이었고 안전했습니다. 80년대 미국은 히치하이킹이 흔했었죠. 브레켄리치는 스키로 유명한 마을이었고 관광객 방문도 많고 바바라처럼 마을에서 일하지만 거주하지 않는 사람도 많았습니다. 저녁 8시쯤 한 지인이 트럭을 운전하여 마을을 떠나려고 할 때 찬바람 속에 서 있던 바바라가 보여 같이 가자고 했지만 바바라는 거절했습니다. 지인이 가야 할 곳은 바바라의 집에서 10여 마일이 떨어져 있었고 그날 밤 기온이 영하 30도였던 관계로 그녀는 바로 집에 도착할 수 있는 차를 타고 싶어 했었죠. 이때 바바라의 남편 제프는 혼자 집에서 소파에 앉아 맥주를 마시며 TV를 보고 있었습니다. 승진한 아내가 집에서 남편인 자신과 축하하는 게 아닌 밖에서 친구들과 술을 마시며 문자 한 통도 없다니 남편인 제프는 생각하면 할수록 화가 나 손에 들고 있던 맥주잔을 비웠습니다.
그리고 그는 소파에서 꾸벅꾸벅 졸다가 잠들었습니다. 그러다 집 밖을 지나던 구급차의 경적에 잠을 깼고 시간은 훌쩍 흘러 새벽 1시가 되었습니다. 아내 바바라는 여전히 집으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는 걱정이 되어 창밖의 날씨를 살펴보다 갑자기 안 좋은 예감이 떠올랐습니다. 시간은 이미 새벽 2시가 됐고 바바라는 돌아오지도 않고 전화 한 통도 없었습니다. 이 시간에 술집은 이미 영업을 종료했을 텐데 아내는 어디로 갔을까요? 새벽 2시 45분, 제프는 더 이상 기다리지 않고 외투를 챙겨 바바라와 같이 술을 마시기로 한 차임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약속대로라면 차임이 바바라를 집에 데려다 줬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차임은 제프에게 바바라가 7시 30분에 혼자 술집을 떠났다고만 전했습니다. 제프의 마음은 갑자기 초조해졌습니다. 그는 바로 집으로 돌아가 승용차를 운전하여 추운 새벽 어둠 속에서 브레켄리치를 향해 달렸습니다. 제프는 먼저 아내 바바라의 사옥으로 갔습니다. 아내가 술에 취해 사무실에서 혼자 하룻밤을 잔 게 아닐까 해서였죠. 하지만 회사의 대문은 굳게 닫혀 있었고 안은 깜깜했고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새벽 3시 30분에 제프는 경찰서로 달려가 아내의 실종신고를 했습니다. 경찰은 제프의 진술을 듣자마자 아마 바바라가 술에 취해 어딘가에 있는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마을에 이런 일이 종종 발생했기 때문에 경찰은 대수롭지 않게 여겼고 이튿날 아침 바바라가 스스로 나타날 거라고 말했습니다. 제프는 할 수 없이 경찰서를 떠나 승용차를 운전하여 동네를 여러 번 돌며 아내를 찾다 결국엔 포기하였습니다. 집으로 다시 돌아오는 길에 그는 아내가 이미 집에 도착했으면 했지만 역시나 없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9시에 제프는 다급한 전화벨 소리에 소파에서 깨어났습니다. 아내가 돌아오기만을 기다리다가 소파에서 그만 잠에 든 것입니다. 제프는 아내 바바라가 전화한 줄 알고 얼른 받았으나 한 남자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여기 도널드 햄튼 농장인데요. 바바라 씨 남편 되세요? 운전면허증이 저희 농장에 떨어져 있네요. 라고 말했습니다. 제프가 농장이 어디에 있냐고 묻자 상대방은 코모에 있다고 답했습니다. 코모는 브레켄리치에서 32.8마일 떨어져 있었는데요. 브레켄리치에서 코모로 가려면 반드시 그들의 집인 알마타운을 지나야 했습니다.
그럼 바바라의 운전면허증은 왜 코모에서 나타났을까요? 그녀는 도대체 어디에 갔을까요? 제프는 지인을 불러 코모에 있는 농장으로 가서 아내의 운전면허증을 돌려받으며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알고 싶어 했습니다. 전날 밤 밤새 눈이 내려 길가의 밭은 온통 하얀 눈으로 뒤덮였습니다. 그러다 농장으로부터 4마일 정도 떨어진 곳의 길가에서 제프는 수상한 검은 물건이 있는 걸 보게 됐습니다. 제프가 차를 세우고 가까이 가보니 검정색 배낭이었습니다. 공교롭게도 이 배낭은 바바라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배낭 옆에는 붉은 흔적이 있는 양모장갑 한 켤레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배낭 옆에는 비린내가 나는 휴지 한 장과 담배꽁초도 하나 있었습니다. 경찰은 곧바로 현장으로 출동했습니다. 경찰은 휴지와 담배꽁초가 창밖으로 버려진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하지만 그 차는 덴버 방향을 향하고 있었고 현장에는 제프가 남긴 발자국만 있었으며 증거물은 제프의 흔적이 남아 오염됐습니다. 제프가 발견한 물건들은 길가에서 약 9m 거리에 있었습니다. 그 당시 제프는 서둘러 아내의 운전면허증을 찾으러 농장으로 가는 길이었는데 어떻게 9m 거리나 되는 곳에 있는 이 배낭을 보게 됐을까요? 그리고 배낭을 보았다 하더라도 어떻게 단번에 아내의 것이라고 생각해서 확인할 생각을 했을까요? 경찰은 그를 의심하기 시작했고 아내의 운전면허증을 되찾은 후 친구 몇 명을 불러 도로를 따라 바바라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브레켄리지에서 남쪽으로 10마일 떨어진 호열산 입구에 도착하여 산 꼭대기에 있는 작은 주차장에 차를 주차한 후 바바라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주차장에서 남쪽으로 30피트, 도로변에서 20피트 떨어진 숲에서 바바라를 찾게 됐습니다. 그리곤 주차장에서 바바라가 가지고 다니던 금속 후크 모양의 열쇠고리를 발견하였습니다. 전에 바바라가 이 열쇠고리를 호신용으로 쓸 수 있다고 농담으로 말한 적이 있었습니다. 주차장 근처에는 노란색 양말 한 짝이 있었고 숨진 바바라의 손목은 비닐끈으로 묶여 있었습니다. 경찰은 용의자가 주차장에서 바바라를 묶으려고 했지만 바바라가 도망쳤을 거라고 추정했습니다. 바바라는 주차장의 길가를 따라 계속 달렸지만 눈이 너무 두껍게 내려 멀리 도망치지 못했습니다. 약 300피트를 뛰다가 결국 용의자의 사격도구에 맞았습니다. 그녀는 쓰러지지 않고 살기 위해 계속 앞으로 달렸고 얼마 안 돼 숲속에 쓰러져 눈보라 속에서 숨지게 됐습니다. 그녀의 몸에 있는 상처는 구경 0.38 또는 0.357의 무기가 낸 것으로 보였습니다.
검사 결과 바바라는 몹쓸 짓을 당하지는 않았습니다. 경찰은 우선 바바라의 남편 제프를 유력한 용의자로 지목하였습니다. 우선 그가 배낭을 발견했다는 게 수상했고, 또 하필 사건 현장 근처에 주차하여 눈이 높이 쌓였는데 바바라를 바로 찾았다는 점이 의심스러웠습니다. 바바라는 160cm의 키에 몸무게는 45kg였고 금발의 매력적인 파란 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건 발생 6일 전 결혼한 지 5년 차가 된 부부는 친구 모임에서 아이를 낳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때 이미 남편 제프가 불륜을 저질렀다는 소문이 돌고 있었습니다. 사건 발생 1년 전 바바라의 언니가 위스콘신주에서 결혼을 했는데 바바라만 갔을 뿐 제프는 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경찰은 제프가 범인이라는 아무런 증거도 확보하지 못했습니다. 또 제프는 그날 밤 친척이 집에 왔었다고 했는데 친척도 제프의 알리바이를 증명했습니다. 그 당시 법의학으로는 DNA 검사가 불가능했고 장갑에 붉은 흔적이 있었지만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바바라 사건의 모든 단서를 잃게 됐습니다. 그러나 6개월 후 바바라와 같은 날에 실종된 또 다른 여성을 찾았는데요. 그녀의 지갑에는 제프의 명함이 있었습니다. 21세의 아네타 슈나이는 브레켄리지에서 5마일 떨어진 브루리버에 살고 있었습니다. 낮에는 브레켄리지 북쪽 마을 프리스크의 한 호텔에서 일했고 저녁에는 브레켄리지의 바에서 바텐더로 일했습니다. 1월 6일 아네트는 몸이 불편하여 프리스케의 호텔에서 일찍 퇴근하여 근처의 한 병원으로 가서 약을 처방받은 후 히치하이크를 하여 브레켄리치로 출발했습니다. 오후 4시 45분쯤 그녀는 한 약국에 들러 약을 구매했습니다. 약국의 영업사원은 그 당시 아네트가 다른 한 여자와 함께 있었는데 누구인지는 몰랐다고 했습니다. 그 여자가 담배 한 갑을 샀는데 아네트가 결제해줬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나중에도 그 여자의 신분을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그날 밤 아네트는 8시에 바에 도착하여 교대해야 했지만 결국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6개월 후인 1982년 7월에 19살 소녀가 브레켄리지에서 남쪽으로 24.6마일 떨어진 개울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그녀는 바닥에 엎드려 있었고 옷은 입고 있었지만 단정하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왼발엔 오렌지색 양말이 있었습니다.
이 오렌지색 양말은 숨진 바바라의 근처에서 발견된 양말의 반대 켤레였습니다. 오렌지색 양말은 아네트가 어머니로부터 받은 크리스마스 선물입니다. 아네트의 몸은 강제로 관계를 맺은 흔적이 있었습니다. 아네트의 등에도 상처가 있었는데 바바라를 다치게 한 도구와 동일했습니다. 이에 근거하여 경찰은 용의자의 그날 밤 동선을 추정했습니다. 우선 브레켄리치에서 아네트를 승용차에 태워 사건 장소 근처로 데려가 강제로 관계를 맺고 범행을 저지른 뒤 황급히 옷을 입었지만 당황한 나머지 양말은 한 짝만 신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몰래 차에서 내렸는지 아니면 용의자가 그녀를 보냈는지 모르지만 그녀가 앞으로 달려갈 때 용의자가 뒤에서 그녀를 사격도구로 숨지게 했습니다. 그 후 용의자는 승용차를 운전하여 브레켄리치로 돌아와 바바라를 태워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그녀는 힘껏 저항하며 오렌지색 양말을 들고 차에서 내렸거나 혹은 용의자가 그 양말을 바바라의 곁에 버리고 숨지는 걸 지켜보다 떠났을 가능성이 컸습니다. 그리고 아네트는 바바라보다 2시간 먼저 숨졌습니다. 경찰은 또 호열산 인근 도로변에서 아네트의 배낭을 찾았으며 배낭 안의 지갑에서 남편의 명함을 발견했습니다. 이 호열산 고개는 바로 숨진 바바라가 발견된 곳이었습니다. 경찰은 바로 제프를 불러 신문을 진행하였습니다. 처음에 제프는 아네트를 모른다고 잡아뗐습니다. 그러다 2차 신문 때는 말을 바꿔 며칠 전에 뉴스에서 아네트의 사진을 봤는데 아네트가 히치하이크를 하여 태워준 적이 있다며 그리고 명함도 줬지만 그 후 연락은 한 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럼 사실은 정말 제트가 말한 것처럼 그냥 우연의 일치였을까요? 전 피해자 남편의 명함이 다음 피해자의 지갑에서 발견됐다? 경찰은 여전히 제프를 유력한 용의자로 지목하고 있지만 제프는 아내를 다치게 한 것은 아내의 지인임에 틀림없다고 발뺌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제프는 아내에게 만약 히치하이크가 안 되면 본인에게 얘기하면 바로 아내를 데리러 갈 거라고 얘기했었다고 합니다. 그녀가 전화를 안 했다는 건 지인을 만나 차에 타게 됐다는 거죠. 사건은 이렇게 미궁 속으로 흘러갔습니다. 시간은 어느덧 1998년이 됐습니다. 바바라의 사건 현장에서 발견된 장갑의 DNA 검사를 진행하여 DNA가 제프의 것이 아닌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제서야 제프는 혐의를 벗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범인은 도대체 누구일까요? 사건은 줄곧 미제로 남게 됐습니다. 그리고 39년이 지난 2021년 3월에 콜로라도주 경찰은 그 당시 바바라와 아네트를 숨지게 한 용의자가 70세인 앨런 리 필립스라고 발표했습니다. 뉴스에서 앨런의 젊은 시절 사진이 올려졌는데요. 그는 바로 39년 전 사건 당일인 1월 6일에 눈보라로 산에 갇혔다가 구조대원에 의해 구조된 젊은이라는 사실도 같이 알려졌습니다. 사건 당시 앨런은 30살이었고 기계 수리공이었습니다. 앨런은 1월 6일 밤 픽업트럭을 운전하여 눈보라를 뚫고 클릭셔로 달렸습니다. 브레켄리지에서 크릭셔까지 차로 1시간 정도 떨어져 있었는데 그는 이 오가는 도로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조지타운에 거주하고 있었는데 그날 저녁 눈보라로 인해 과넬라 고개라는 곳에 갇혀 있었습니다. 지도를 보면 이곳은 바로 산 위에 있는데요. 그의 차는 눈 속에 빠져 운전할 수 없었고 당시 기온이 약 영하 30도가 되어 앨런은 차에서 내려 근처의 한 스키장까지 걸어가려 했지만 너무 추워 몇 걸음 걷다가 견디지 못해 다시 차에 올라탔습니다. 그는 자동차 램프를 켜고 누군가가 그의 구조 신호를 볼 수 있기를 기도하며 램프로 모스코드 SOS를 깜빡였습니다. 다행히 덴버에서 콜로라도로 가는 여객기가 있었는데요. 승객 중 한 명의 경찰이 있었는데 우연히 창밖 풍경을 보다가 아래 깜빡이는 불빛을 보게 됐습니다. 경찰은 바로 그게 구조신호라는 걸 알아차렸습니다. 경찰은 승무원에게 자신이 발견한 상황을 알렸고 기장은 바로 연방항공청에 상황을 보고했습니다. 당국은 소형 항공기 2대를 보내 앨런이 고립된 곳으로 이동시켰습니다. 현지 소방대도 15분 만에 출동하여 앨런은 결국 구조됐습니다. 당시 앨런의 얼굴에는 큰 멍만 있었고 다른 상처는 없었습니다. 구조대원들은 그에게 왜 이런 궂은 날씨에 또 한밤중에 이렇게 길을 틀었냐고 물었습니다. 앨런은 자기가 술에 취해 운전하여 집으로 갔었는데 산을 통과하는 게 더 빠를 것 같아 그랬다고 답했습니다. 구조대원이 또 그에게 얼굴에 멍이 든 이유를 묻자 그는 차를 세우고 길가에서 소변을 보려고 했는데 차에서 내리자마자 눈송이가 그의 눈에 들어가 미끄러져 픽업트럭에 부딪히게 됐다고 했습니다. 앨런의 대답은 애매했지만 만취 상태여서 구조대원은 별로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구조 사건이 뉴스에까지 오르면서 사람들은 앨런을 행운아라고 불렀었죠.
예상외로 그가 뉴스에 다시 나올 때는 39년 만에 잡힌 범죄자 신분이었습니다. 1998년 경찰은 장갑에 묻은 붉은 자국이 DNA를 검사하여 모르는 남성의 것으로 확인됐지만 그 당시 데이터베이스에는 일치하는 사람이 없었다고 하며 2021년에서야 유전자 데이터베이스를 통해 용의자의 범위를 1만 2천 명으로 좁혀 결국 앨런을 지목하게 됐다고 했습니다. 이때 앨런은 무려 70세였고 3명의 자녀를 두고 있었으며 클리어 클릭셔에 계속 살고 있었습니다. 경찰은 앨런이 한 패스트푸드점에서 쓰고 버린 휴지를 통해 그의 DNA를 확보했다고 했습니다. 6주 후인 2021년 2월 24일 앨런은 두 건의 상해 사건으로 체포되어 기소되었습니다. 그리고 11월 7일에 재판하여 결국 앨런은 유죄를 판결받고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사건은 여기까지입니다. 앨런은 범행을 저지른 후 사람들의 시선을 피하기 위해 산길을 걷기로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눈보라 때문에 산에 갇혀 구조되고 결국 사람들에게 알려 화제가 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겠죠. 사람들은 그가 그날 밤에 사건 현장에 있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지만 아무도 의심하지는 않았습니다. 다시 생각해보니 이 사건은 정말 어처구니가 없다고 느껴지네요. 여러분들은 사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마지막으로 모두 경계심을 갖고 안전을 보장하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미스터리 수사국입니다. 감사합니다.